안녕하세요. 홍재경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 출발을 다짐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인생 계획을 효율적으로 세울 수 있는 다양한 책들 준비했는데요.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도서까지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국내 일 인 가구 약 구백칠십이만 세대, 이십 대 사회초년생부터 노년까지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혼자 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책 일 인용 인생 계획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한 싱글 라이프를 위해 실용적인 팁을 제시한 인생 계획서인데요. 싱글 라이프의 현명한 설계와 실행을 위해 주거 방식, 취미생활, 반려동물 키우기, 노후 생활 등 다양한 세대의 일 인 가구와 싱글들의 생활을 살펴보며 실생활에 필요한 지식을 담았습니다. 자유와 외로움 사이 나 혼자 잘 살아가기 위한 방법을 찾고 싶으시다면 일 인용 인생 계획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은퇴 계획 다들 세우셨나요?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은퇴 후 삶의 준비가 필요한 사공오공 세대를 위한 은퇴 지침서 사공오공 은퇴 준비되셨나요? 입니다. 오십 대 중년 직장인인 저자는 은퇴하는 선후배를 보며 잘 준비된 은퇴자와 준비 없이 은퇴를 맞이한 사람들의 은퇴 이후 삶의 행복도 차이를 깨닫고 이 책을 집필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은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할지와 함께 다양한 은퇴 선배들의 사례, 그리고 은퇴 플래닝 연습 등 은퇴 후 인생 설계 방법에 대한 내용을 책에 담았습니다. 먼 미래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는 것 어떨까요? 라떼는 시전하며 어른 대접만 바라는 꼰대. 과연 진짜 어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로 소개할 책은 진정한 어른이 되기 위한 지혜를 담은 책, 어른 연습입니다. 국민 아나운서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오유경 아나운서. 그녀는 정년 십 년을 남겨놓고 안정적인 삶을 뒤로 한 채 회사에 사표를 던졌는데요. 그러면서 은퇴 후의 삶인 인생 이 막을 넘어 성장이라는 내면의 가치를 통해 나다움을 구현하는 인생 삼 막이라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진정한 어른으로 거듭나는 방법을 찾아 나섰습니다. 총 네 개의 장, 스물두 개의 주제로 구성된 책은 저자가 젊은 날 겪었던 시행착오와 고민 끝에 정립한 일상의 원칙들, 그리고 살면서 만난 멋진 어른들의 이야기를 통해 일, 시간 관리, 건강, 인간관계 등 생활의 지혜부터 책임, 용기, 성공, 실패 등 삶의 철학적 주제까지 다양한 각도로 인생 삼막의 단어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나이만 먹는다고 다 어른이 되는 건 아니죠. 저자는 어른이란 삶의 마지막까지 더 나아지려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오래 살기보다는 멋진 어른이 되고 싶다면 오늘은 이 책과 함께 진정한 어른으로 거듭나기 위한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책! 첫 번째 책은 우리 인생에 바람을 초대하려면입니다. 팬데믹 이후 많은 이들이 삶의 무기력에 빠져들었는데요. 저자는 책을 통해 삶의 경이로움을 되찾아줄 열다섯 가지 단서를 제시하며 생의 감각을 다시 일깨우는 철학과 지혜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화제의 책은 영국이 가장 사랑하는 철학자 줄리언 바지니의 책 해방하는 철학자인데요. 저자는 동시대 철학자 쉰여덟 명의 인터뷰와 함께 근현대 철학자의 핵심 사유를 풀어내며 생각 상실의 시대에서 우리가 더 나은 생각을 하기 위한 열두 가지 생각법을 책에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감정은 어떻게 내 삶을 의미 있게 바꾸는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출간된 이 책은 감정 철학의 이론적 틀을 세운 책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감정을 철학적으로 깊이 있게 다루면서도 일상적인 삶의 문맥으로 쉽고 흥미롭게 풀어냈습니다. 오늘은 인생 계획을 주제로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 설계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풍부함을 더하는 다양한 책을 소개해본 오늘 뭐 읽지? 여러분 모두의 삶이 행복하고 또 충만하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새로운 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